안녕하세요. 오늘 달팽이 밥을 줄 건데요. 오늘은 지금 달팽이가 영상이 처음이라 부끄러울 수도 있지만 아무튼 지금 밥을 해줄 거예요. 그래가지고 이제 어 여기다가 둘게요. 이제 밥을 냅둬가지고 이렇게 냅둬볼게요. 그래서 이따가 조금 기다려 볼 건데요. 일단은 먹, 먹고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아무튼 그냥 해봤어요. 어, 먹는 것 같은데. 오늘은 지금은 먹는 것 같은데. 먹는 것 같아서 여기로 옮겨줄게요. 그리고 이제 제가 애가 이제 미미 집인데 이제 달팽이 사육장을 아직 안 사가지고 어, 이걸 한 거예요. <laughs> 그리고 저희 영상에 달팽이만 나오게 하잖아요. 근데 저도 그게 몰라요. 다음엔 진짜 꼭 사육장으로 할 거예요. 왜냐면 지금 다이, 다이소에서 살라 하는 아니, 아닌 것 같아가지고.